이 꽃입니다. 이 꽃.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거 철쭉 비슷하죠. 진달래 비슷한 꽃인데 요건 뭐냐면 우리가 산철쭉이라고 하는 나무예요. 관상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조경수를 이제 굉장히 많이 심는 나무고, 여기 보시면은 진달래랑 다른 점은 뭐냐면 진달래 같은 경우는 요 이제 엽맥이 뚜렷하지 않고 여기 보시면은 이 잎 가장자리에 굉장히 많은 털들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뒷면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많은 털들이 있습니다. 이게 산철쭉의 특징이고, 요런 이제 그 밑에서 점점 넓어지다가 다시 이제 좁아지는 타원형의 이제 잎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산철쭉의 특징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철쭉이라는 나무가 있어요. 그 철쭉이라는 나무는 요게 이제 도란형, 주걱형으로 해서 위로 갈수록 점점 커지는 형태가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잎도 훨씬 크고요. 그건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철쭉이고, 그 꽃의 색깔도 훨씬 그 연한 분홍색 꽃이 이제 핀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굉장히 이제 조경수로 많이 심는, 그리고 관상용으로 많이 심는 산철쭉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이제 나무는 뭐냐면 위에도 이제 가면 있는데 이 나무입니다. 이 나무. 대생이면서 굉장히 이제 동그란 이제 잎을 가지고 있고, 여기 보시면 소지 자체가 적색이죠. 굉장히 이제 특징적인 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제 줄기도 어느 정도 그 뭐야 이팝나무나 또는 그 산수유처럼 줄기가 이제 벗겨지는 그런 이제 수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지금 우리는 학교에 있는데, 요게 지금 이제 우리가 흔히 목백일홍이라고 이야기하는 거, 100일 동안 꽃이 피는 이제 나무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나무의 실제 이름은 뭐냐면 배롱나무라고 하는 나무입니다. 나중에 보시면 이제 하얀색이라든가 또는 이제 아주 빨간색 또는 이제 분홍색 꽃들이 굉장히 아름답게 피는 나무예요. 여름이 되면. 그 배롱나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소지가 이게 1년생 줄기를 소지라고 표현을 하는데, 1년생 줄기가 굉장히 붉은 빛을 띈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찬가지로 잎의 가장자리도 보시면 붉은색을 띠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쉽게 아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지금 보시면 요것도 이제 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산철쭉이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나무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이거. 이 나무인데, 이 나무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전형적인 이제 침엽수의 특징이죠. 잎이 이제 좁으면서 앞에 이제 가시 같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뾰족하게 남아 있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침엽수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설명했던 소나무처럼 이제 침엽수인데, 요건 우리가 주목이라고 하는 나무입니다. 주목이라고 하는 나무여서, 잠시만요. 뚜렷하게 이제 구분되는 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게 지금 그 잎이 이렇게 이제 침엽 형태로 생겨 있고 가운데에 줄기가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줄기가 되어 있는데 크게 이제 표시가는 안 되지만 뒷부분을 보면은 여기에 연두색과 진한 녹색 부분으로 해서 이게 뚜렷하게 이제 구분되는 걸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요게 이제 바로 이제 주목이라고 하는 나무고, 열매는 나중에 가을이 되면 붉은 열매가 이제 열리게 됩니다. 열리게 되고, 그건 이제 새들이 굉장히 이제 좋아하는 그 육질로 되어 있어서 단맛의 육질로 되어 있어서 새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이 활용을 한 먹이 자원으로 이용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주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산에서도 자생을 하고 있는 나무예요. 산에서도 실제로 자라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자라고 있는 나무인데 이게 워낙 이제 비싼 수종입니다. 그러니까 나무 하나가 굉장히 이제 큰 값어치를 갖고 있는 나무예요. 그러다 보니까 산에 이제 몰래 이제 도벌하시는 분들이, 도벌꾼들이 나무를 베서 바둑판용으로 이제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비싼 가격에 팔아넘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우리나라가 굉장히 이제 그 뭐야 도벌이란 이런 것들이 이제 심했을 때 많이 이제 훼손된 나무라서 현재는 이제 큰 나무들이 많이 분포하고 있지 않습니다. 굉장히 작은 나무들만 분포를 하고 있고, 대신에 이제 작은 나무들도 수령이 뭐 100년 이상 된 나무들이니까 엄청나게 이제 중요한 이제 나무들 중에 하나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산에 가셔서 이런 나무들을 보시면은 뭐 훼손하고 이렇게 할 게 아니고 꼭 좀 이제 여러분들이 지켜주는 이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릴 나무는 이 나무예요. 우리가 흔히 이제 많이 보죠. 관상용으로도 굉장히 많이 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이제 축제를 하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벚나무라고 하는 나무인데, 이 나무는 벚나무 중에서도 벚나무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 산에 있는 뭐 산벚나무부터 해서 뭐 잔털벚나무, 개벚나무, 산개버찌, 그 다음에 그냥 일반 벚나무, 왕벚나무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그 가로수로 심겨져 있고 축제에 가장 많이 활용이 되는 왕벚나무라고 하는 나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학교 캠퍼스에 이제 심겨진 나무들이 다 왕벚나무예요. 그럼 이제 왕벚나무랑 일반 벚나무랑 그럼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라고 하는 게 이제 가장 큰 이제 이슈일 텐데, 여기 보시면 그 꽃이 지금 이게 이건 꽃이 지고서 열매가 지금 이제 그 열린 이제 그 왕벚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렇게 이제 세 개가 요런 형태, 지금 밑에 하나는 밑에서 올라오고 두 개가 이런 형태로 같이 올라오는 형태가 있지 않습니까? 꽃이 세 개가 피면서 이렇게 이제 어긋나는 이런 꽃차례, 꽃을 가지고 있는 나무가 왕벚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요 이제 그 꽃자루, 꽃대에 굉장히 많은 털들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요게 이제 왕벚나무의 큰 특징입니다. 또한 지금 여기는 보이지 않지만 원래는 요 이제 그 우리가 열매라고 하는 거, 원래 꽃이 폈을 때는 그 꽃 안에 있는 씨방이라고 표현을, 자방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자방에도 많은 털들이 이제 존재를 합니다. 그게 이제 왕벚나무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가 자라면서 꽃이 이런 형태로 두 개는 위에 자라고 하나가 밑에 이제 어긋나서 자라면서 그 밑에 화경이라고 표현을 해요. 꽃의 대를, 꽃대를. 그 화경에 굉장히 많은 털들이 분포를 하고 있고, 그게 그 자방이라고 하는 데까지 올라와 있다. 또한 암술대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이제 털들이 보인다. 그게 이제 왕벚나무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왕벚나무의 벚나무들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요렇게 이제 동그랗게 올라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잎 줄기에도 있고 여기 잎 가장자리에도 있는데, 요게 바로 그 왕벚나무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뭐냐면 이제 잎에 이제 그 다른 이제 양분들이나 이런 것들이 요렇게 이제 한 군데 이제 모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병이나 이런 게 아니고 그 이 벚나무류들이 갖는 그런 이제 특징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왕벚나무고, 우리 벚나무들의 특징을 보시면 아까 우리가 숨구멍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런 피목들이 굉장히 가로로 계속 이렇게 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지금 진한 갈색이죠. 피목들이 뚜렷하게 이제 피목이 뚜렷한 게 이제 우리 이제 그 장미과 식물들의 특징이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기가 하루 1년 동안 자라는 양이 요거밖에 안 돼요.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층층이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왕벚나무가, 아니 벚나무들이 가진 특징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또 은행나무에서도 보여줍니다. 1년 동안 자라는 양이 굉장히 작아가지고 굉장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자라는 것처럼 보이는 요런 이제 부분들이 있어요. 요게 뭐냐면 단지라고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단지라고 해서 굉장히 이제 그 작은 이제 그러니까 좁은 이제 길이에서 오랫동안 이제 자라는 거죠. 요게 이제 그 벚나무류의 특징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쪽으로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가 이게 다 지금 소나무입니다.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소나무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배롱나무예요. 배롱나무. 그죠? 여기 보시면은 배롱나무. 옆에가 이제 붉은색 빛을 띠고 있다. 그리고 또 이제 1년생 소지가 붉은색을 띠고 있다. 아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 이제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그 소나무랑 더불어서 대표적인 이제 침엽수죠. 우리가 잣나무라는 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잣나무입니다. 잣나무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잣나무는 오엽송이라고 표현을